여주시가 지난 17일 세종국악당에서 신청사 건립 전략환경영향평가 초안에 대한 주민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계획된 부지인 여주시 역세권 인근 가업동 9-1번지 일원에 대해 지난해 말 현장조사가 진행됐으며 이를 바탕으로 한 초안이 마련됐습니다. 검토 결과 개발 입지가 가능한 2, 3등급으로 조사됐고 대기질이나 토양, 소음 등의 환경 기준도 모두 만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날 설명회에 참석한 주민은 10명 정도에 불과해 설명회 개최가 주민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았으며 환경영향평가도 지나치게 단기간에 이뤄졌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여주시와 용역사는 앞으로 사업계획 적정성 검토와 투자심사 승인, 건축설계 공모 절차가 예정돼 있으며 이 과정에서 계절별 현장 조사가 이뤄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